자, 안녕하세요. 이번에 갈 거는 이제 8강의 4번 갑니다. 8강 4번인데 일단 어법으로 나왔어요. 어법이 who, 뭐, by, provide 하는데 어법 자체가 뭐 가치가 그다지 별로 있어 보이진 않아요. May be provided 뒤에 목적 없으니까 수동형이 된다는 건 알 것이고 여기서 같은 경우는 분리수식을 하는 게 status 해가지고 봅시다. 여기 status 그러면 신분, 지위 뭐 이렇게 되잖아. 그죠? 근데 뒤에 보니까 who often judge, 그러니까 who often judge 그랬어. 여기서 저지 판단한다 그러면 지위가 판단한다, 이건 안 되죠. 그리고 종종 판단하는 tourist 이렇게 들어가요. 이거는 분리수식했다 하는 거죠. 분리수식이니까. 그 차라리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어느 부분도 생각을 해야 되냐면 여기서 judge냐, judges, 단수냐, 복수냐까지를 봐줘야 되죠. 그럼 이놈이었다, 이놈이었다 그런다면 여기 이제 that으로 했으면은 사람인지 아닌지 모를 경우에 judge를 단수냐 복수냐 했을 때 이걸 받느냐 이걸 받느냐를 가지고 단복수를 표현하게 하는 이제 이 방법이 따로 있다 하는 거죠. 여기서는 decision to buy 그러면 이건 더 볼 것도 없잖아요. 이건 문법이랑 내는 것 자체가 웃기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여기서 같은 경우에는 뭐 어쩌고 해서 consider verification 해서 이제 그냥 해석 보면 될 것이고 전체적으로 어려운 게 아니다. 여기서는 set 해가지고 that they would 이 부분도 that이 문법적 가치가 있느냐 하는 거예요. 문법적 가치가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고 이것도 없다. 이렇게 보면 돼요. 물론 이제 다른 형태로 일어났을 때 여러분이 헷갈릴 가능성이 있었을 부분이지만은 사실상은 초저 그 수준의 문법이었다라고 이제 보는 겁니다. 자, 그냥 갑니다. 여기서는. 무관한 문장이나 빈칸 정도. 근데 빈칸 가치는 사실상 별로 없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Guarantee of authenticity through form of certification. Certification은 이제 증명서입니다. 그러니까 증명서를 통한, 증명서 형식을 통한 진품 여지를 보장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Too many tourist consumer. 그러니까 많은 여행객, 이제 그 소비자들한테 중요하다. 그러니까 제주도에서 이거 물건을 샀던가 기념품을 샀는데 가짜냐, 진짜냐. 이게 서류로 증명되어 있는 게 중요하다 하는 거죠. Documentation of legitimacy. 여기서 같은 경우에 단어를 보세요. 여기서는 authenticity나 지금 legitimacy나 똑같아요. 합법성, 적법성이 되고 이게 진위성이 되는 거고 개런티를 여기서는 documentation, 서류화라는 얘기죠. 서류화라는 얘기죠. 여기서 증명서라는 개념하고 서류화라는 걸 같이 가는 거예요. 단어 개념이. 그래서 이런 경우는 이제 어휘로 낸다 할지라도 어휘가 너무 빤히 맞대응하기 때문에 쉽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합법적인 어떤 서류로 보면 되겠죠. 서류가 제공되어질 수 있다 하는 거죠. In the form of official paperwork. 그럼 여기서 official도 역시 마찬가지죠. official paperwork라는 것이 certification이나 document 개념하고 지금 같이 가는 거예요. Certificate에서 이제 서류 작업이라든가 이제 그 확인증이라든가 이런 식이죠. 아니면 사진이라든가 예술가들의 이제 예술 작품인 경우에는 그 친필 이제 사인이 들어갔다든가 아니면 만든 날짜가 언제냐 이런 것들까지 해서 그들이 이제 1993년 그 어떤 논문으로 보면 됩니다. 논문에서 리트렐하고 그녀의 이 동료들이 암시했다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suggest는 이런 경우에는 suggest가 제안하다인지 암시하다인지에 따라서 뒤에 문법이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제안하다 그러면 뒤에는 이 should가 돼야 된다는 거죠. 근데 제안하다가 아니라 암시했다, 넌지시 뭐 암시했다라든가 이럴 때는 should 원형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문법일 때. 그래서 이제 뭐라는 걸 암시했냐면은 it is typically tourist with a need for status. 전형적으로는 이 관광객이다 하는 거죠. 무엇을 가지고 있는 관광객이냐면 어떤 신분이나 지위의 욕구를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은 내가 무슨 뭐 페라가모니 뭐니 이제 명품을 가지고 다닌다 치자고. 아우, 쪽팔리게 짝퉁을 쓸 수는 없지 않냐. 내 지위나 신분이 있지 하는 이런 사람들이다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것이 그런 사람이면 who often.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it that 강조구문 구조입니다. It that 강조구문. 실제 이제 공무원 영어에서 같은 경우는 it that 강조구문일 경우는 반드시 that을 쓰라라고 해서 이렇게 who로 쓰는 것을 그어버리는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무원 영어에서는 이제 특히 그렇다 하는 거. 종종 뭐 하는 사람이 뭐 하는 것이 이제 그런 거냐면 판단하는 사람, 진위성을 판단하는 사람, by external mark, 외적인 어떤 표시로, 그러니까 진품을 표시하는 이제 그런 뭐 이제 로고라든가 이런 거 되겠죠. such as this, 이와 같은. 그럼 여기서는 such as this에서 이 this가 가리키는 것이 뭐냐 하면은 앞에 있었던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 부분하고 관련해서는 이놈하고 이놈하고는 지금 순서와 관련해서 이놈이 가리키는 것이 앞에 있었던 이런 것들이다 하는 거를 일단 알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뒤로 갑니다. According to nearly half of the visitors in one New Zealand study, 한 뉴질랜드 한 연구에서 참가자들의 거의 절반에 따르면 이제 그 연구를 해봤겠죠. Authenticity was important in their decision to buy an item of clothing. 그 옷의 의류를 사기 위한 결정에 있어서 이 진위 여부가 중요했다 하는 거죠. 짝퉁이니까 안 살래. 이제 이렇게 된 거죠. When asked if they would be more likely to buy clothing from New Zealand if design authenticity were included on the label. 그러니까 꼬리표상에 상표예요. 상표에 이 진짜 디자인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그죠? 진짜라는 것을 포함시켰을 때 뉴질랜드로부터 옷을 좀 더 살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받았을 때 우리나라 이제 뉴질랜드에서 좋은 옷을 사오면서 거기에 상표 진품이라고 딱 찍어줄까요? 그러면 더 살래요? 이랬을 때, 그랬을 때 어디로 갔어? 46%가 대답을 했습니다. That 이하라고 대답했어요. They would. 여기서 they would라는 얘기는 they would buy 이렇게 되는 거죠. The same study also. 그럼 여기서 같은 순서로 낸다 할 때 너무 쉬워요. 왜냐하면 앞에서 어떤 연구가 위에서 하나가 연구가 있어서, 근데 똑같은 연구가 이래서 순서는 뻔히 여기서 이제 also가 나오기 때문에 뻔히 나온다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쉽다 하는 겁니다.
또한 언급했습니다. that 이하라고 domestic tourist from New Zealand, 뉴질랜드에서 온 이제 그 국내 이 관광객들이 얘네들뿐만이 아니라죠. 오스트레일리아나 아시아에서 온 관광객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해외 관광객뿐만 아니라 국내 관광객도 이렇게 되겠죠. 고려했습니다. Verification of genuineness on label very important. 여겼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이제 내용은 이거죠. 여겼습니다. 뭐라고 하냐면 verification, 이게 진품이라는 얘기죠. Verification 확인이라는 얘기예요. 진위 확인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진짜인가 아닌가에 대한 진실성 확인이 어디에서 확인이 이 꼬리표에서의 확인이 매우 중요하다고. 그래서 여기서는 consider A as B, 그래서 이 부분에 as가 지금 생략되어 있는 거예요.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했다 하는 거죠. In the purchasing decision, 그들의 구매 결정에 있어서. While visitors from Europe and North America, 그렇지만 유럽 출신의 이제 그 관광객들은 were less concerned with the issue, 그 이슈에 대해서는 덜 관심이 있더라 하는 거. 그래서 이거 뭐 빈칸으로 이거 넣는다 하면 앞에서 맨 그 같은 그 소재에 관한 내용이 되기 때문에 좋지는 않아요. 전체 내용으로 보자면은 얘네들은 제목 그런다 했으면 진품성에 대한 지역 차이가 돼버리죠. 마지막 한 문장 때문에, 한 부분 때문에. 예, 특별히 그래서 뭐 낼 만한 건 별도 없다 하니까 빈칸으로 간다 치면은 이 부분인데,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 글의 주제와 관계가 있는 것이라서 쉬운 형태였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뒤로 가겠습니다.